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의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 위를 건강하게 지키고 무서운 위암을 똑똑하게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특히 어떤 음식이 우리의 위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구체적이고 유용한 정보들을 제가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자, 위암 예방, 이제 더 이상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건강한 식생활 습관을 만들어 볼까요? 준비되셨나요? 먼저 위암 예방의 핵심은 바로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어쩌면 너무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우리 식탁에 가득 올리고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과 양질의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특히 위암 예방에 특효약과 같은 채소들이 있는데요. 바로 파, 마늘, 양파와 같은 알리신 성분이 풍부한 친구들입니다. 이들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우리 위 점막을 든든하게 보호해 준답니다. 또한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소중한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매일 충분히 섭취해서 활성산소를 물리치고 위를 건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통곡물의 중요성을 빼놓을 수 없죠. 현미, 귀리, 퀴노아 같은 통곡물은 섬유질이 정말 풍부해서 위 건강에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단백질 섭취도 중요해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이나 닭가슴살 같은 가금류, 그리고 콩류를 통해 적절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요구르트, 김치, 된장 같은 발효식품 속 유산균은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여주어서 위암 예방에 간접적으로 아주 큰 기여를 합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은 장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 위 건강도 예외는 아닙니다. 위가 편안해지는 식재료들도 기억해두면 좋습니다. 무, 토마토, 양배추, 마, 연근, 더덕 같은 식재료들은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좋은 친구들이죠. 그리고 밥 먹을 때만큼은 여유를 가지세요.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지키고 음식을 천천히 잘 씹어 먹는 습관은 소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과식은 절대 금물이에요. 혹시 찌개나 국을 여럿이 함께 떠먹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이제부터는 개인 접시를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은 위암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 이 균은 주로 구강을 통해 전염되기 쉽거든요. 개인 접시 사용으로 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도 충분히 자야 해요. 수면 부족은 위점막 손상과 위산 분비를 늘릴 수 있으니 하루 일곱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꼭 지켜주세요. 자, 그럼 이제 피해야 할 음식 및 습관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우리의 위를 괴롭히는 나쁜 습관들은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짠 음식입니다. 젓갈, 장아찌, 찌개, 국, 김치 등 염분 함량이 높은 음식은 위암 위험을 크게 높여요. 짠맛을 즐기신다면 조금씩 줄여나가는 연습을 해보세요. 가공육과 훈제 음식도 조심해야 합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과 훈제 음식에는 아질산염과 질산염이 들어있어서 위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아쉽지만 이런 음식들은 가끔씩만 즐기는 것으로 해요. 고기를 구울 때 고기가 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탄 음식은 발암 물질을 생성하니 피해야 합니다. 고기나 생선을 숯불에 굽거나 너무 바싹 태우는 건 우리 위 건강에 좋지 않으니 주의해주세요. 알코올과 흡연은 두말할 것 없이 위암의 주범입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위점막을 손상시키고 흡연은 위암 발생 위험을 엄청나게 증가시켜요. 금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 다들 아시죠? 술은 적당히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식과 야식은 위장에 큰 부담을 주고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야식을 먹고 바로 눕는 습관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소화가 다 되기 전에 눕게 되면 음식물이 위에 너무 오래 머물러서 각종 소화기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답니다. 농약이나 화학 비료를 많이 사용한 채소는 질산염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거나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은 위점막을 자극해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가급적 피해주세요. 너무 뜨거운 음식도 식도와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적당히 식혀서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위암 예방에 특별히 더 도움이 되는 구체적인 식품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음식들은 마치 우리의 위를 지켜주는 슈퍼 히어로와 같아요. 첫 번째는 바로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비타민 유가 풍부해서 위벽을 보호하고 손상된 위 점막을 치유하는 데 아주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위가 쓰릴 때 양배추즙을 마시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답니다. 다음은 브로콜리 새싹입니다. 브로콜리 새싹에 함유된 설포라판 성분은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하고 장내 독소를 줄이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작지만 강한 브로콜리 새싹 꼭 챙겨 드세요. 바나나도 위에 좋은 과일입니다. 펙틴 성분이 풍부해서 위점막을 부드럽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소화가 잘 안 될 때 바나나를 섭취해보세요. 무는 소화를 돕는 효소가 풍부하고 위점막을 자극해 점액 생성을 촉진하여 위를 보호합니다. 시원한 무나물이나 무국도 좋겠죠. 빨간색이 매력적인 토마토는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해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위 점막을 보호해 위암 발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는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욱 높아진답니다. 많은 뮤신 성분이 풍부하여 위점막을 보호하고 심지어 헬리코박터균이 위장에 자리 잡지 못하게 하는 효과도 있다고 해요. 끈적끈적한 마의 성분이 위를 코팅해주는 느낌이랄까요? 연근은 위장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하고 염증으로 인한 세포 변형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삭아삭 맛있는 연근도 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더덕입니다. 사포닌 성분이 풍부해서 위장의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향긋한 더덕도 우리 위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식재료입니다. 이외에도 위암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도 아주 중요합니다. 현대인에게 피할 수 없는 스트레스는 위 건강에 아주 치명적입니다. 자신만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해소하는 시간을 꼭 가지세요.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비만을 예방해서 위암 발생 위험을 낮춰줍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운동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해요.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만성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를 통해 조기 진단 및 치료를 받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사십 세 이상은 이 년마다 무료 위내시경 검사를 받을 수 있으니 꼭 놓치지 말고 챙기세요. 그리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감염되었다면 반드시 치료를 받는 것이 위암 예방의 지름길입니다. 만약 위암 수술을 받으셨다면 식단 관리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위 절제 수술 후에는 위장이 작아지고 소화 기능이 저하되므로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는 소량씩 자주 하루 여섯 끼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죽, 미음, 스프 같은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시작해서 점차 일반식으로 바꾸어 나가야 합니다. 음식을 천천히 그리고 충분히 씹어서 소화 흡수를 돕는 것도 잊지 마세요. 식사 중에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않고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소가 많은 질긴 채소, 말린 음식, 기름진 음식, 맵고 짠 음식, 탄산음료 등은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덤핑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 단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고단백, 저당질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해요. 빈혈을 예방하기 위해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비타민씨가 많은 음식을 함께 섭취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위암 예방을 위한 음식들과 식습관, 그리고 피해야 할 것들에 대한 정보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일반적인 지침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나 특성에 따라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위암 환자분들이나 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 또는 영양사 선생님과 상담하여 개인에게 맞는 식단을 구성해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해 주세요. 우리 위는 우리가 먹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부터라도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을 바탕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위는 분명 더 튼튼하고 행복해질 거예요. 위암 예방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부터 하나씩 바꿔나가 보세요.